안녕하세요. 서울시 서남보조기기센터 보리공학사입니다. 오늘은 기립훈련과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기립 자세는 하지 근력 강화, 그리고 고관절 굽힘근 단축 및 탈구를 예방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호흡, 소화기능, 그리고 혈액순환 촉진에 도움이 되다 보니까 이 기립훈련기를 아동에서부터 성인까지 다양한 연령대의 분들이 많이 사용하는 보조기기 중 하나입니다. 근데 이런 기립훈련의 좋은 효과도 결국에는 올바른 자세로 그 기립을 해야지 가능한 부분이기, 부분이고, 올바르지 않은 자세로 기립을 했을 경우에는 되려 어, 관절이나 아니면 근육에 좀 무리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함께 기립훈련기 사용 시 바른 자세가 무엇인지 그 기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기립훈련기의 종류와 선택 기준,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기립훈련 시에 기립훈련기의 세팅 방법, 방법과 그리고 유의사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른 자세는 중립위를 유지하는 자세, 즉 중립 자세로 앞뒤로 볼 땐 척추가 곧게 일직선을 이루고 좌우 대칭이 맞아야 되고요. 옆에서 보았을 때는 목과 허리뼈가 척추 만곡을 따라 균형을 유지하는 자세를 말합니다. 중립 자세에서는 정면 중립 자세와 측면 중립 자세가 있는데요. 정면 중립 자세의 기준은 좌우 밸런스를 비교하여 정중선의 중심선을 따라 머리의 위치가 중앙에 배치가 되어 있는지, 양옆 어깨의 높이가 한쪽이 올라가거나 회전되어 있지는 않은지를 확인합니다. 그리고 허리나 골반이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거나 회전되어 있지는 않은지, 그리고 무릎과 발목의 중심부 높이와 휘어진 방향을 비교하여 무릎이 내외전 또는 회전되어 있지 않고 십일자로 밸런스가 잘 맞춰져 있는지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측면 중립 자세의 기준은 관상면 기준으로 귓볼, 어깨뼈 봉우리, 큰 돌기, 무릎 관절 앞부위, 발목 바깥 복숭아뼈 약간 옆을 수직으로 그었을 때 일직선이 되면 좋은 측면 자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렬의 기준을 알아야 추후 기립훈련기 적용 시에도 이 부분을 반영해서 높이를 세팅하고 각 신체 분절에 들어가는 벨트나 패드 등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기립훈련기 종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기립훈련기는 어, 지지 방향에 따라서 전방 기립훈련기와 그다음 후방 기립훈련기로 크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전방 기립훈련기의 경우에는 지지면이 앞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앞면 기준으로 하여 이제 경사각을 칠십에서 구십 도까지 조정을 할 수가 있고요. 후방 기립훈련기 같은 경우는 지지면이 후면으로 되어 있습니다. 뒷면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뒤쪽 방향으로 해서 구십에서 백팔십 도 가량까지 경사각도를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전방과 후방 기립기 선택 시 고려해야 될 사항은 크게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사용자의 신체 기능, 그리고 두 번째는 그 보호자의 신체 부담 정도인데요. 일단 사용자의 신체 기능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머리 가누기입니다.
머리 가누기가 가능하고 상지 움직임이 활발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전방 기립기를, 그리고 머리 가누기가 어렵고 상지 움직임도 좀 어려우신 분들은 후방 기립기 사용을 추천을 드리는데요. 어, 전체 기능이 다 원활함에도 불구하고 전방 기립기보다는 후방 기립기를 추천드리는 케이스도 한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무릎 관절이 구축되신 분들인데요. 무릎 관절이 구축된 상태에서 전방 기립기를 사용하게 되면은 무릎이 완전히 펴지지 않, 않은 상태에서 약간은 좀 구부정한 자세로 기립을 하게 되세요. 그러면은 체중의 부하가 발바닥이 아닌 무릎 쪽으로 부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무릎 관절에 좀 무리가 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전방보다 약간 후방 기립기 사용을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기립성 저혈압 있으신 분들. 좀 장시간 오래 좀 누워 계시다가 갑자기 기립을 하시게 되면은 기립성 저혈압이 와서 좀 쓰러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전방보다는 누운 자세에서 점차적으로 세울 수 있는 후방 기립기 사용이 조금 더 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어, 주변 상황의 변화나 아니면 신체 컨디션의 난조로 인해서 갑자기 근긴장도가 비정상적으로 상승하시는 분들이 있죠. 강직이 갑자기 심해가지고 이게 활처럼 몸이 뒤로 휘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런 분들 역시 전방 기립 훈련기를 쓰게 되면은 기립기에서 이탈할 수 있는 면이 많습니다. 그래서 안전상의 문제로 전방보다는 후방 기립기 사용을 추천을 드립니다. 또한 사용자의 신체 기능이 모두 양호하더라도 전방 기립기가 옆에서 이제 세팅할 때 보호자의 이제 노동 강도가 조금 더 높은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어, 고령의 보호자이거나 아니면 사용자의 체격이 너무 클 경우에는 부득이하게 후방 기립기를 사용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전방 기립 훈련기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전방 기립 훈련기의 경우에는 앞쪽으로 이렇게 책상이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상지 움직임이 좀 원활하게 움직일 수 있는 사이즈의 제품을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사람마다 신체 분절의 길이가 다 다르기 때문에 이 기립 훈련기를 세팅하기 전에는 미리 신체 사이즈 측정을 먼저 하셔야 되고요. 신체 사이즈 측정의 기준은 명치, 그리고 엉덩이, 그리고 무릎 관절 순으로 사이즈를 측정을 하셔야 되세요. 보통은 이제 사용자가 누워있는 자세에서 줄자를 사용해 가지고 측정을 하시면 됩니다. 전방 기립 훈련기를 세팅할 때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거는 바로 전체 높이 세팅입니다. 전체 높이 세팅의 이제 기준은 이제 명치 높이 기준으로 세팅을 하셔야 되시고요. 양옆에 있는 요 손잡이 볼트를 풀어서 이렇게 위로 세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품마다 이렇게 눈금 표시가 되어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양옆에 있는 눈금을 확인해서 좌우 밸런스를 맞춰가지고 전체 높이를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골반 벨트인데요. 어, 사이즈 측정할 때 엉덩이 높이에 맞춰가지고 골반 벨트의 높이를 이렇게 위아래로 세팅을 할 수가 있고요. 제품에 따라서 레일이 여러 개가 있는 경우에는 좌우 폭도 좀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골반 벨트의 경우에는 어, 전방 기립 훈련기에서 가장 강하게 압박을 해야 되는 부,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어, 세웠을 때는 제일 먼저 체결을 하고, 그다음 내릴 때는 가장 나중에 이제 푸는 벨트가 바로 이 골반 벨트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바로 이 무릎 패드입니다. 무릎 패드 또한 사이즈, 사이즈를 측정했을 때 무릎 높이에 맞춰가지고 높이를 조정을 하셔야 되시고요. 네. 무릎을, 무릎 패드 또한 높이를 조정을 하고, 여기서 무릎 패드에서 조금 더 독특한 거는 이것도 제품마다 무릎 패드의 깊이를 조금 더 조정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조금 더 앞으로 이렇게 더 뺄 수가 있는데요. 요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무릎이 약간 굽어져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요 패드의 힘으로 무릎을 조금 더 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깊이 조정도 같이 한번 하시면은 측면에서 봤을 때 정렬이 좀 바른 정렬로 나타낼 수가 있고요. 간혹 가다가 이제 좀 더 핀다고 이렇게 더 세게 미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럴 경우에는 무릎이 오히려 더 뒤로 back knee 현상으로 해서 무릎이 더 뒤로 이렇게 휘어지는 현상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렇지 않도록 측면에서 요 정렬을 잘 파악을 하셔가지고 세팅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발판에 있는 샌들입니다. 발판 샌들을 사용하는 경우들은 간혹 이제 발을 좌우로 이렇게 회전이나 내회전 시키는 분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뒤로 발을 이렇게 뒤로 빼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그런 거를 좀 막기 위해서 이렇게 샌들을 사용하시는 것도 어, 추천을 드립니다. 네, 이렇게 전방 기립 훈련기의 세팅이 다 완료된 모습입니다. 지금처럼 이제 명치 기준으로 높이에 맞추게 되면은 어깨가 거상되지 않고 팔꿈치가 자연스럽게 랩 board 위에 안착할 수 있기 때문에 자세가 좀 안정적이고 이 위에서도 손을 사용한 놀이 활동이 가능해지는데요. 만약에 체간 조절이 조금 불안정한 친구들 같은 경우는 전체, 전체 높이를 지금보다는 조금 높게 이제 세팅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이번에는 후방 기립 훈련기에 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후방 기립 훈련기의 그 세팅 기준은 바로 신장입니다. 키입니다. 그래서 어, 신장에 맞춰서 머리 받침대와 몸통 패드의 높이를 먼저 세팅을 해 주셔야 되시고요. 그 다음 순서로 이제 가슴 벨트, 골반 벨트, 무릎 벨트의 높이를 이제 세팅을 해 주셔야 되세요. 근데 각 이 신체 분절에 있는 벨트를 세팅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하셔야 되는 게 몸통 패드의 이제 고정력을 약간 느슨하게 해주셔야 되세요. 어, 전방 기립 훈련기와 다르게 후방 기립 훈련기는 몸통 요 패드도 뒤에 볼트로 이렇게 고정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느슨하게 해가지고 공간을 연 다음에 각 신체 분절에 있는 벨트들의 그 높이를 조정을 하셔야 되세요. 가장 먼저 하셔야 될 요 체간 벨트 높이 같은 경우는 겨드랑이 높이에서 한 오 센티미터 아래, 뭐 여유 있게 그냥 임의로 측정한다고 하면 손가락 한 두세 개 정도 들어가는 높이로 이제 세팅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골반 패드 같은 경우는 이것도 엉덩이 높이에 맞춰서 세팅을 해주시면 되시되, 유의하셔야 될 것 같은 경우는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패드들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기립했을 때 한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지거나 치우쳐져 있는 걸 예방하기 위해서 이런 패드들이 있기 때문에 기, 요, 그 세팅하실 때 골반의 양옆에 이런 패드들을 좀 밀착을 시켜가지고 한쪽으로 기울어지는 거를 방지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무릎 패드. 후방 기립기에서는 무릎 패드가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무릎이 완전히 펴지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강하게 압박해가지고 무릎을 완전 편 상태에서 기립을 하셔야 되고, 만약에 무릎 폄이 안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무릎 뒤쪽에 뜨는 부분에 쿠션 같은 거를 좀 넣어가지고 경사를 좀, 좀 뒤로 눕힌 상태에서 기립 훈련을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후방 기립 훈련기 세팅할 때 유의할 점은 어, 누운 자세에서 선 자세로 전환할 때 몸이 좀 처지면서 이렇게 신체 단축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누운 자세에서 측정한 값보다 한 오 센티미터 정도는 낮게 세팅을 하는 게 좋습니다. 네, 이렇게 후방 기립 훈련기의 세팅이 다 완료된 모습입니다. 어, 기립 훈련을 많이 사용, 이용을 안 해보신 분들 같은 경우는 구십 도로 똑바로 세웠을 경우에는 좀 많이 힘드실 수 있기 때문에 한 백십에서 한 백이십 도 정도 경사각을 눕혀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기립성 저혈압이 있으신 분들의 경우에는 갑자기 경사각을 세우게 되면은 심한 어지럼증을 느끼실 수 있으니까 경사각을 천천히 올려가지고 기립훈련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이렇게 기립훈련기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보조기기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